유월 이십일 목요일 열왕기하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오십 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희 오십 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희 오십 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더라. 왕이 세 번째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보낸지라. 셋째 오십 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오십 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오십 부장 둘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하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시냐. 그러므로 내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였더라. 아하시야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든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어제 본문에 이어 아하시야는 바알세붑에게 보내었던 사자들로부터 엘리야를 통해 전달된 하나님의 책망과 심판 경고를 듣고 회개하는, 회개하기는커녕 도리어 엘리야를 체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오십 부장과 오십 인의 군사를 파견하는데 엘리야는 하늘에서 불을 내려 그들을 사르게 하였습니다.
이후에도 아하시야는 엘리야를 체포하기 위해 거듭해서 두 번이나 더 오십 부장과 오십 인의 군사를 파견하게 되는데, 두 번째 파견한 오십 인의 군사 역시 첫 번째 오십 인의 군사와 동일한 방법으로 몰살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세 번째 파견된 오십 부장과 오십 인의 군사들은 그들을 지휘하는 오십 부장의 지혜와 겸손한 태도로 생명을 보존하게 되는 것은 물론 엘리야를 왕궁으로 데리고 갈 수 있었음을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아하시야 앞에 선 엘리야는 다시 한번 아하시야가 죽으리라고 선포하는데, 이 엘리야의 선포대로 아하시야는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재위 이 년 만에 죽게 되는데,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몇 가지 하나님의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안타까운 것은 아하시야가 엘리야가 본인이 죽을 것에 대하여 예언한 이후로 오십 부장과 오십 인의 군사를 파견하여서 엘리야를 잡아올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를 모셔오라는 분위기가 아니고요. 강압적인 군사의 힘에 의하여 그를 잡아오라고 명령을 내리고 있는데, 안타까운 것은 아하시야가 엘리야의 말을 듣고 회개하는 태도를 보였으면 좋겠는데 전혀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지 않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파견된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이 엘리야에게 강압적인 태도로 나가자 엘리야는 하늘에서 불이 내려 그의 오십 명을 살게 될 것을 이야기하게 되고, 하나님은 이 이야기를 듣고 하늘에서 불을 내림으로 그들 모두가 한순간에 죽게 됩니다. 하늘에서 불을, 불이 내린다. 이것은 쉽고 흔한 일이 아닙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인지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오십 부장과 또 오십 명의 군사는 똑같은 태도로 엘리야를 대하게 되고, 또 첫 번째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의 군사처럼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죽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에 세 번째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이 엘리야 앞에 섰을 때는 이 세 번째 오십 부장은 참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이어서 엘리야 앞에 이르게 되었을 때에 그의 무릎을 꿇고 엎드려 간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오십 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라고 이야기하게 되고요. 정말 겸손한 자세를 취하게 되므로 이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의 군사는 살아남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신약 성경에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구약 성경에 선지자를 대하는 자세가 곧 하나님을 대하는 자세였음을 알 수 있는데, 이 세 번째 오십 부장은 어, 하늘에서 불이 내리게 한, 이게 쉽고 흔한 일이 아니므로 야, 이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겸손한 자세로 엘리야에게 이야기하게 되므로 그의 생명도 보존하고 아하시야가 보낸 목적도 이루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낮은 자세로 모든 사람을 주께 대해야 된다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가 누구든 예수님의 가르쳐, 가르침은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고 나에게 한 것인가 동시에 모든 사람을 주께 대할 것을 명령하고 있으므로 우리도 늘 겸손히 낮은 자세로 주께 하듯 모든 사람을 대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십오 절 말씀 보면은요, <clears throat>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사건을 통하여 엘리야에게 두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신약 성경을 보면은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도 한 사람이었고 한 인간이었음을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고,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단순히 두려움이 드는 것은 죄를 갖는 것은 아니다. 우리들의 연약함을 통하여 하나님을 의지하면 된다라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을 듣고 엘리야는 아하시야 왕 앞에 나아가게 되는데요. 그가 하나님 앞에 들은 이야기를 그대로 십육 절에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 제가 읽어보면은요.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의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시냐. 그러므로 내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떠올랐습니다. 헤롯 왕의 잘못을 정확하게 지적함으로써 그는 목배임을 당하여 순교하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했습니다. 지금 엘리야와 그와 같이 아하시야 왕 앞에, 한 나라의 왕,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왕 앞이라고 할지라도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힘있게 대언하고 선포하는 것을 통해서 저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선포해야 되겠다라는 적용을 하게 되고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뜻이 맞다면 누구 앞에서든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말하고 전할 수 있는 강하고 담대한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십칠 절 말씀에 왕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역시나 진정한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이 열왕기 상하가 기록된 목적 그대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순종 여부가 곧 축복과 저주의 기준이 된다는 것을 아하시야의 사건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교훈해 주므로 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 대한 순종 여부가 나의 축복과 저주를 판가름하는 기준이 된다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도 마음속에 새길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사람을 주께 하듯 겸손한 태도로, 태도로 대할 수 있는 그런 습관이 우리 가운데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엘리야도 두려움이 있으므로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위로와 힘을 얻고 또 어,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라도 주신 말씀을 엘리야처럼 세례 요한처럼 담대히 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진정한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철저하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